안녕하세요. 세계경제 십 분 만에 읽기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일일 일요일날 전해드리는 주간전망입니다. 먼저 다음 주간의 주요 토픽에 대해서 마-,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미국 기업 이윤과, 어, 경제 성장세에 대한 회복 기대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아, 로이터가 다음 주 대규모 기업 실적 발표가 대기되고 있고, 바클레이즈도 FAANG 중에서 FAANG, FAANG 중에 다섯 개 기업 중에서 페이스북, 구글, 아마존이 상승 여력이 있다. 그리고 스-, 캐나다의 SCOTIA BANK는 대형 IT 등 백사십팔 개 기업 실적이 발표 예정이다. 그리고 이 분기 어, 성장이 강해질 것 같다. 라는 점을 지목하고 있습니다. 마켓워치는 지난주에 주, 지난주까지 거래량이, 어, 굉장히 빈곤하다라는 점을 지목하고 있고요. 금요일날, 어, 중국의 중앙정치국 회의가 있었는데 중국의 언론과 미국, 어, 해외 언론이 외신이 상반된 시각으로 보고 있습니다. 중국은 구, 구조적 변화에 중점을, 어, 맞추고 있다는 중국 외신은 그렇게 전하고 있고, 글로벌 외신은 인 로, 글로벌 외신 로이터는 중국 경기 부양 조치가, 어, 지속될 것이다 라는 점을, 어, 부각했습니다. 어, 미국 더블유티오의 곡물관세 분쟁을, 어, 미국이 승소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과 이유의 무역관세 분쟁 논쟁도 지속 중이고, 영국 브렉시트는 휴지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로이터가 매주 전하는 외신 포커스를 보면, 어, 글로벌 중앙은행들, 어, 에프오엠씨가 다음 주에 어, 일본을 비롯해서 있는데 통화기처, 통화정책 완화 기조가 지속될지에, 어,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아, 지디피가 회복세가, 어, 주목되고, 일본이 인플레이션도 침체되고 경기도 침체되는 상황이지만 일본 중앙은행이 별다른, 어, 방법이 없다, 무기가 없다라는 점을 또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럽의 기업 이윤이 침체될 수도 있다라는 점도, 어, 지적했고, 미국 내부에서는 뮬러 특검 보고서가 발표됐음에도 불구하고 내용이 지속되고 있다라는 점도 지목하고 있습니다. 주간, 어, 주요 지표로는 미 지디피가 사월 이십육일 발표될 예정인데 가장, 어, 관심을 받고 있고, 미국 재무부 환율 보고서가 주간 주중에 예정되어 있으며, 그 다음에 주중 내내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대규모 기업 실적 발표가 예상되어 있어서 시장 분위기 향, 분위기 향방에, 어, 중요한, 어, 결정적 여수 영향을 미치는 한 주가 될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다음은 주요 뉴스와 같이, 어, 세부적인 내용을 신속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로이터, 로이터에서는 어, 다음 주에 어, 기업 실적 보고서가 어, 쏟아지는데 어, 시장 분위기 살릴지 죽일지 거기에 대해 관심이 어, 주목, 지목된다라는 점을 그 주목하고 있고요. 다음 주에 로이터는 백오십오 개 기업이 시가총액 구조 달러에 상당하는 기업들이 어, 기업 실적 발표한다. 어, S&P 전체 어, 지수의 전체 총 삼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기업들이고, 어, 페이스북, 아마존과 유나이티드 테크놀로지, 코카콜라, 마이크로소프트, 엑슨모빌이 어, 그 중에서 중, 어, 관심의 대상이 되는 기업들이다. 시장 전문 기업이 보기에 어, 일 분기에 와이오와이, 그러니까 그 전년 대비 어, 이익 어, 감소세는 이천십육 년 이후 처음이고, 어, 목요일 아침까지 일 점 칠 퍼센트 하락으로 어, 집계된다. 그리고 특히 이 분기는 작년 구월 일일에는 올해 이 분기가 구 점 이 퍼센트, 그 다음에 올 연초에는 육 점 오 퍼센트 어, 상승할 걸로 이 분기 그 기업 실적이 봤는데 지금 이 점 일 퍼센트 정도로 급격하게 줄어들었다. 어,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 시, 어, 투자자들은 소비, 에, 강한 소비에 기대를 걸고서, 어, 언, 그 기업 이익이 나아질 것으로 지금 전망하고 있고, 실제 일 분기 기업 실적 발표한 칠십칠 개 기업이 칠십일 점 구 퍼센트의 기대 이상의, 어, 기업 실적 발표하고 있다. 역사적으로는 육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그 역사적 평균 수준 이상을 발표하고 있다라는 내용을 전달하고 전하고 있습니다. 대신 모건스탠리는 지금 현재 P, 어, 피이알이 십육 점, S&P 오백 십육 점 팔 배로 상당히 높다라는 점도 지, 어, 지적했습니다. 역시 그 기업 실적에 대한 기업 실적에 대한 그 바클레이즈의 어, 분석 내용인데요. FAANG의 다섯 개 기업, 페이스북, 아마존, 애플, 넷플릭스, 구글 중에서 다섯 개 기업 중에서 어, 페이스북과 아마존, 그 다음에 구글이 다음 주 사월 말까지 그 보고서를 내기 전에 어, 사두면 좋을 것 같다라는 뭐 그런 어, 분석 보고서를 냈습니다. 음, 페이스북은 이천십구 년에 삼십칠 퍼센트 가까이 지금 상승하고 있고, 어, 앞으로 십팔 퍼센트 정도가 전 고점까지는 아직 여유가 있다. 그 다음에 아마존은, 어, 전고, 그 전고점까지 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작년 십이월에 저점부터는 삼십칠 퍼센트 지금 상승 중이고, 어, 그리고 알파벳은 사월 이십구일 날 기업 실적 발표 예정인데 올해 십칠 퍼센트 지금 상승 중이다 라고, 어, FAANG에 대한, FAANG의 기업 실적에 대한 얘기를, 어, 주, 기사로 내놨습니다. 그 다음에, 어, 캐나다의 은행인 SCOTIA BANK의 다음 주간 전망 보고서를 보면 다음 주에 역시 S&P 오백 기업 중에 상당, 어, 기업들이 그 기술주를 포함해서 상당한, 어, 기업들이 지금 기업 실적을 발표할 예정인데 트위터, 에이티앤티, 페이스북, 이베이, 아마존, 포드, 아메리칸 에어라인즈, 스타벅스, 코카콜라, 비자, 캐피탈 원, 락히드 마틴, 보잉, 캐피탈, 캐터필라, 유피에스, 쓰리엠, 마이크로소프트, 인텔까지 아주 굵직굵직한 기업들이, 어, 실적 그 발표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기업들의 buyback이, buyback이 그 기업들 감세, 어, 감세 조항, 어, 특혜 때문에, 어, 아직 그 수그러들지 않고 있다, 지속되고 있다라는 점이고, 아틀란타 은행의 아, 지디피 추적 프로그램, 추적, 추정, 어, 프로그램 나우캐스트가 이 점 팔 퍼센트를, 어, 추정했다라는 겁니다. 예. 굉장히 그 연초에 낮게 지금 추정했다가 그림을 보시면 일 분기 마이너스까지 갔다가 이 분기에 아, 이건 shutdown effect고요. 어, 죄송합니다. 이게 지금 이건 그 잠재 성장률 추정, 추정치고, 어, 추정치입니다. 예. 아무튼 그 지디피가 굉장히 그 급격하게 상승세로 지금 돌아서고, 돌아서고 있다라는 점을 지적하고 있는데, 이 분기에는 특히 일 분기에 연, 그 셧다운 효, 그 연방정부 폐쇄 효과가 일 분기에 조금 미치고 이 분기에는 다시, 어, 플러스로 그, 어, 긍정적인 영향을 돌아설 거라고 지금 전망하면서 이 분기 기업 실적이, 어, 기업 실적이 아니고 그 경제 성장이 굉장히 좋을 것이다 라고, 어, 전망을, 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지, 미국 기업 실적이 좋아질, 그, 이 지디피가 좋아질 거다라는, 어, 그런 내용만 아시면 되고요. 다우 S&P 오백, 어, 마켓워치는 걱정이 지금, 어, 그 거래량이 굉장히 줄어드는 것을 계속 지속적으로, 어, 지적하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가격에 선행한다는, 어, 그런, 음, 기술적 분석상의 그 뭐 기본 원칙들이, 원칙이라고 할까요? 아무튼 그런 것들이 있죠. 예. 네, 뭐 그런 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음, 있고, 그 지난 주말에, 주말에 중국 정치국 회의가 있었는데, 중국 정치국 회의가 있었는데, 그 중국의 어, 스물다섯 개 최고위원들이 모이는 회의입니다. 가장 굉장히 중요하죠. 어, 여기에서 이 회의의 결과를 놓고서 중국의 외신과, 아, 로이터라는 글로벌 외신이 견해가 다릅니다. 중국 외신은, 어, 중국이, 어, 유에스와 미국과의 그 무역 분쟁 타결을 앞두고서 그 경기 자극보다는 개혁에 초점을 맞췄다라는 내용을, 어, 중점적으로 보도했고요. 뭐 무역 협상 타결이, 타결에 대해서는 어, 굉장히 그 긍정적인 뉴스로 보입니다. 그리고, 어, 금-, 중국이 이번에 일 분기에 육 점 사 퍼센트로 지디피가, 어, 깜짝 상승했죠. 이거에 따라서, 어, 이거에 따라서 추가적인 자-, 경기 부양보다는 조정에 또 관심을 둘 거다라는 주요 내용을 강조한 반면에 로이터는 중국이, 어, 경제 지지를, 그 뭐 지지를 부양을 지속할 것이다. 뭐 사실 내용을 보면 얘기한, 얘기한 것들이 보면 뭐 당국은, 어, 경제 안, 경제 안정과 개혁 지속과 위, 위험 risk controlling과, 어, 그 서, 서민 생계 개선 이런 것에 균형적으로, 어, 균형을 유지하겠다라고 얘기했으니까 다 해당이 되는 얘기죠. 아무튼 중국 경제가, 어, 지금 올해 이십 퍼센트 이상 지금 증시가 상승했는데, 어, 당분간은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은. 예, 그 다음 뉴스는, 어, 그 다음 뉴스는 미국이 더블유티오에서 중국과의 광-, 곡물관세 분쟁에서 승소했다. 아, 라는 점이고요. 이게 그 미중 무역 분쟁, 음, 타결에 어떤 영향을 줄지는 좀 부정적으로 보입니다. 어, 부정적으로 보입니다. 일단 사월 말까지는, 사, 사월 말이 얼, 이제 다음 주가 사월 말, 거의 사월 말이는 사월 말까지는 미중 무역 분쟁을 거의 마무리 질 거라고 시장에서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여러 가지 변수가 나올 수 있는데 화웨이 관련된 문제도 있고 이런 그 미중 간의 더블유티오 분쟁 문제 이런 것들이 원만하게 해결돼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주목되고 있는 내용이고요. 그 브렉시 미국과 이유 간에는 이유 간에 지금 그 항공기 보조금 관련 항공기 보조금을 놓고서 서로, 어, 추가로 무역 관세를 부과하겠다. 미국이 먼저 백십억 불 부과하겠다고 하니까 이유가 다시 이백억 불 부과하겠다고 해서 일단은, 어, 선전보고를 한 상황이고 아직은 뭐 그 포를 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뭐 지금 돌아가는 분위기로는 일단 서로 그 협상을 할 것이다 라는 게 어, 지금 뭐 분위기입니다. 주요 외신들이 전하는 바, 내용입니다. 그리고 브렉시트는 휴지기에 들어가 있다. 어, 시월 삼십일까지 연장이 됐고 삼 차로 연결이 됐고 오월 이십이일까지 오월 이십이일까지 오월 이십이일에 이유 의회가 그 선출이 시작되는데 그 전에까지 영국이 이렇다 저렇다 타결이 안 돼, 뭐 결정 안 내면 영국은 이유의 의회에 참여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시월 말까지 연장이 안 됩니다. 또. 예, 아무튼 일단은 오월 이십이일이면 사실 뭐 한 달여가 남았는데 그 안에 타결이 될지는 어, 사실 의문이죠. 의문입니다. 예. 일단 잠복돼 있다라는 내용이고, 로이터가 매주 한 번씩 내놓는 그 테이크 파이브에서 주간 다섯 개의 이슈입니다. 첫 번째로는 다음 주에 어, 일본과 캐나다, 스위스 은행, 중앙은행의, 중앙은행 회의가 있는데, 어, 이들이, 어, 글로벌 통화 완화 정책에 같이 그 동참할지, 동참할 것이다라는 결론입니다. 뭐, 예, 그리고 지디피, 아까 얘기했던 아틀란타, 어, 연방준비은행 지디피 나우, 지디피 예측 프로그램이, 어, 지디피 좋게, 어, 좋아질 것으로 지금 전망했다는 게 굉장히 관심사입니다. 시장에는 좋은 분위기죠. 어, 일본은 인플레이션율도 좋아지지 않았고 물가 상승도 좋아지지 않고 경기, 경기도 그렇게 그닥 다시 좋아졌다고 볼 수는 없는 상황이라 인데도 불구하고 중앙은행이 마이너스 금리이기 때문에 추가로 쓸 무기가 없다. 어, 이거는 뭐 유럽도 가-, 마찬가지 중앙은행의 고민입니다. 그런 점에서 이제 그 중앙은행 무기가 없다라는 거에 대해서 강조를 했고요. 그다음에 유럽의 기업 이윤이 침체될 것이다. 침체를 보일 것이다. 라는 것도 관심사라고 지금 지목했고, 뮬러 특검 보고서가 발표됐는데, 어, 미국 시-, 뭐, 도 불구하고 미국의 정치적인 내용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예, 그런 내용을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금융투자의 주간 전망 경제분석 전망 보면 역시 아, 미국 일, 사분기 미국 경제 성장률에 대해서, 어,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주요 일정을 보면 미국 재무 환율 보고서가, 어, 예정돼 있고, 그 다음에 주택 관련 지표가 주로, 어, 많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사월 이십육일 날 일 분기 지디피가, 어, 미국의 일 분기 지디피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어, 굉장히 큰 시장에 영향이 있을 거로 보이는데, 어, 일단은 일 점 팔 퍼센트로 예, 어, 예측을 하고 있고, 어, 지난 사 분기는 이 점 이 퍼센트, 이 퍼센트였습니다. 그래도 이 점 팔 퍼센트면 뭐 그 정도만 해도, 어, 침체는 아니기 때문에, 예, 뭐 시장 반응은 괜찮을 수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글로벌 주요, 어, 이슈를 주간 전망에 관련 주, 글로벌 주요 이슈를, 어, 확인해봤습니다. 어, 힘찬 한 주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